오늘은 한국의 트로트 애호가들에게, 특히 강문경 팬들에게 특별한 날로 기억될 것이다. 최근 삼성그룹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소식에 따르면 전국 삼성 스토어에서 강문경의 히트곡 스무 곡에 대한 판권을 구입했다는 것이다. 이는 강문경 개인에게만 반가운 소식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영향력이 지금까지보다 더 강력하게 확장되고 있음을 시사한다. 삼성이라는 거대 브랜드가 강문경의 음악에 투자한 것은 마케팅뿐 아니라 그의 음악적 카리스마와 대중적 인기를 믿은 결과일 것이다. 그가 만들어온 음악은 전통과 현대를 넘나들며 여러 세대에 걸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로 인해 삼성은 단순히 물건을 판매하는 공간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문화적 공간으로 변모했다. 강문경의 음악이 주는 에너지와 매력은 삼성의 매출 상승에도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강문경의 음악이 삼성 매장에서 흐르기 시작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트로트 음악의 힘이 입증되었다. 많은 팬들은 강문경의 음악이 단순히 상업적 성공을 거두는 것을 넘어 대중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다. 삼성은 강문경의 음악을 매장에서 재생하면서 단순한 쇼핑 공간을 넘어 문화적 장으로 탈바꿈시켰다. 이는 강문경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의 중요한 일부로 자리 잡았다는 증거이다. 그의 음악은 한국의 전통적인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하여 다양한 세대의 관객들을 끌어들이고 있다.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강문경의 성공은 삼성뿐만 아니라 더 많은 기업들이 한국 전통음악의 가치를 인정하게 만드는 계기를 마련했다. 삼성의 매출이 십 배로 증가한 것은 강문경의 음악이 그만큼 소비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의 음악이 매장에서 흐를 때마다 고객들은 더욱 집중하여 쇼핑을 즐기고 삼성의 매장은 이제 단순한 전자기기 구매의 장소가 아닌 음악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특별한 공간으로 변모했다. 강문경의 음악적 영향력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한국의 대중문화를 다시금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삼성의 이러한 움직임은 강문경뿐만 아니라 한국 전통음악의 현대적 변화를 향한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진다. 또한 진해성은 최근 큰 주목을 받았다. 그는 현역 트로트 가왕으로 자리잡고 있지만 그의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이 더욱 빛을 발했다. 진해성은 트로트 왕위에 올라받은 상금을 모두 고향의 요양원에 기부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를 향한 팬들의 존경은 더욱 깊어졌다. 진해성은 이를 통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사회적 책임감을 갖춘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다. 그의 기부는 금전적 지원을 넘어 많은 어르신들에게 위로를 주는 큰 의미를 지닌다. 이는 단지 한 사람의 선행이 아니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진해성의 결단은 단순히 개인적인 일화로 그치지 않았다. 그의 기부 행위는 그가 받은 사랑을 사회에 돌려주는 중요한 과정이었다. 그가 어르신들에게 직접적으로 전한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사랑과 관심이었다. 이 기부는 그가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결과물이며 많은 사람들은 진해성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을 받았다. 진해성의 기부는 한국 사회에서의 가치 있는 기여로 기억될 것이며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 진해성의 따뜻한 마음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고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밝혔다. 팬들은 그의 선행에 대해 뜨거운 응원을 보내며 진해성의 이름을 널리 알리기 위해 여러 사회적 플랫폼에서 그의 기부 소식을 공유하고 있다. 진해성의 기부는 트로트의 음악적 영향력을 넘어서 사회적 의미를 더한 활동으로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진해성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곳에 손을 내밀며 그가 가진 영향력을 선한 방향으로 사용할 계획이다. 그의 따뜻한 기부 행위는 그를 더 큰 존재로 만들어주었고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다. 진해성은 이 기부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의 음악적 영향력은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방향으로 확대될 것이다. 그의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이 아니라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깊은 배려와 사랑을 나누는 중요한 행위였다. 강문경과 진해성은 그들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대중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달하고 있다. 그들의 활약은 단지 음악 산업을 넘어서 사회적 기여와 인간적인 면모에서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강문경은 삼성과의 협업을 통해 음악의 상업적 가치를 입증했으며 진해성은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사회적 기여로 확장하고 있다. 트로트의 미래는 이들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길을 따라 더욱 빛날 것이다. 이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활동은 더욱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선사할 것이다. 강문경과 진해성은 단지 한국 트로트의 얼굴일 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진 음악적 잠재력과 사회적 책임감으로 트로트 음악의 방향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이들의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이들이 트로트 음악에 끼친 영향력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며 그들의 선한 영향력은 점차적으로 더 넓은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낼 것이다. 강문경과 진해성, 이 두 트로트의 대명사들은 앞으로도 그들의 꿈을 실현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빛나는 존재로 자리매김할 것이다.